저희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선생님은 정말 열정이 대단한 분이시다, 역대급이시다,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네.
교장 선생님이 교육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철학이나 가치가 있다면 이야기 부탁드립니다.
네. 이게 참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. 현재는 저희가 주어진 여건에서 우리 학교가 빠른 시간 내에 어, 경쟁력을 갖춘 학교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, 그 다음에 지자체, 그 다음에 또 주변에 있는 교육기관들, 우리 전 교직원이 노력을 해서 빠른 시간 내에 전국 최초의 수소에너지고등학교에 걸맞는 그런 명품 학교를 만들어 가는 것이 제 현재의 가장 그 목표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. 교장 선생님의 진심 어린 이야기 덕분에 수소에너지 고등학교의 미래가 더 기대되고 저도 한 명의 학생으로서 더욱더 자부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오늘 이렇게 갑자기 어, 돌발 질문을 <laughs> 어, 해주셔서 어, 또 우리 학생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항상 어, 교장실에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예, 학교를 다 같이 좋은 학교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화이팅!